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뇌신경검사 도와드릴 닥터 루나라고 합니다. 네. 전에 뇌신경검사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네. 아, 오늘이 처음이시라고요? 그럼 뇌신경검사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 설명해 드리고 검사 들어가도 괜찮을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우리의 뇌는 뇌에 있는 각 부분들이 우리의 얼굴, 눈, 코, 입과 목, 팔의 신경들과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들 검사를 통해서 뇌의 신경으로 잘 반응을 하는지, 뇌신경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검사해 볼 예정이에요. 그럼 일단 먼저 제가 환자분의 심장 박동수 먼저 체크를 해볼게요. 자, 제가 살짝만 가까이 갈게요. 숨 한번 깊게 들이쉬어 주시겠어요? 네, 그대로 참고, 내쉬고, 네. 네, 그러면 살짝 등 부분 쪽도 체크해 볼게요. 어디 보자. 숨 깊게 들이마시고, 네, 참고, 내쉬셔도 됩니다. 네, 왼쪽도 해볼게요. 숨 깊게 들이마시고, 참았다가 내쉬고, 네, 좋아요. 그러면 오른쪽도 숨 깊게 들이마시고 참고 내쉬고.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호흡과 맥박은 정상이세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아이고, 뇌 신경 검사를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제가 깨끗하게 진행을 하기 위해서 장갑을 잠시 착용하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자, 장갑을 먼저 착용을 할게요. 청결한 상태에서 검사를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네, 혹시 손님께, 환자분께 세균이 감염되면 안 되잖아요. 네, 장갑을 착용을 했습니다. 그럼 일단 먼저 손님분의 귀 검사를 제일 먼저 해볼 건데요. 귀 안을 살짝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디 보자. 지금 귀 안을 문제가 있는지 살펴봐야 되는데 귀 안에 귀지가 좀 막혀 있어요. 그래서 잠깐 귀지를 제가 면봉으로 제거한 후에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살짝 일단은 귀에 상처가 나면 안 되기 때문에 약을 뿌려드릴 거예요. 근데 이게 약간 차가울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놀라시지 마시고 제가 한쪽 귀에 한번 뿌려볼게요. 오른쪽 먼저 할게요. 뿌립니다. 네, 그러면 귀 안쪽을 한번 살짝 면봉으로 귀지만 닦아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면봉 들어갈게요.
아프시진 않으시죠? 살살 긁어낼게요. 네, 귀 안을 잘 살펴볼 수 있도록 깨끗하게 부드럽게 네, 거의 다 돼갑니다. 네, 아, 오른쪽에 귀를 제가 깨끗이 닦아냈어요. 그럼 한번 살펴볼게요. 네. 안쪽을 살펴보니 별다른 이상은 없어요. 그러면 나머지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반대쪽도 귀지를 제거한 후에 살펴봐야 되는데 귀에 상처가 안 나도록 왼쪽도 약을 살짝 뿌려드릴게요. 차가울 수 있어요. 뿌립니다. 반대쪽도. 네. 자, 그러면 살짝 면봉으로 귀지만 닦아내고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면봉 들어갈게요. 아프시진 않으시죠? 살살 긁어낼게요. 귀지가 나오고 있어요. 귀 안을 잘 살펴볼 수 있도록 깨끗하게 부드럽게. 자, 거의 다 됐어요.
네, 귀지를 다 제거했고요. 어디 보자. 안쪽이 잘 보이네요. 자, 안쪽을 살펴보니까 별다른 이상은 없네요. 네. 그러면 귀에 이제 겉부분에는 이상이 없어서 청각 테스트를 이번에 해볼 건데요. 제가 두드리는 소리를 낼 거예요. 그러면 두드리는 소리가 어느 쪽에서 나는지 말씀해 주시면 돼요. 자, 살짝 눈 감아주시고요. 두드려 볼게요. 네, 왼쪽. 네, 오른쪽. 잘하시네요. 한 번 더. 네, 오른쪽. 그 다음 왼쪽. 네, 잘하셨어요. 그럼 이번엔 제가 귀에 대고 단어를 속삭여 볼 건데요. 무슨 단어인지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 가까이 갈게요. 행복. 네, 행복 맞습니다. 잠오다. 네, 맞아요. 잠오다. 평화. 네, 평화 맞고요. 그러면 달콤한. 네, 달콤한 맞아요. 그리고 마지막 사랑해, 사랑해. 네, 맞아요. 사랑해 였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은 귀 검사는 여기까지 하고, 그러면 다음엔 코 검사를 해볼 건데요. 일단 코의 감각을 살펴볼게요. 살짝 가까이 갈게요. 살짝 코를 만져볼게요. 눌러보고 아프신 곳 있으신가요? 네. 그러면 조금만 더 세게 눌러볼게요.
네. 괜찮으시다고요? 네. 그러면 제가 이제 겉부분의 감각은 끝났고 후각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저한테 다른 냄새가 나는 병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병들에 있는 액체를 살짝 여기 면봉에 묻힐 건데요. 제가 면봉에 묻혀서 어떤 냄새가 나는지 코 밑에 놓아드리면 말씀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진행해 볼게요. 자, 여러 가지 달콤한 냄새들이 나지요. 그러면 구체적으로 무슨 냄새가 나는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딸기 냄새 나세요? 맞아요. 그러면 이번에 이거는 어떤 냄새가 나세요? 네, 사과향 맞아요. 자, 그리고 이 냄새는 약간 헷갈릴 수 있는데 한번 가볼게요. 어떤 냄새 나시나요? 네, 장미꽃 냄새 잘하셨어요. 그리고 마지막 냄새를 맡아보도록 할게요. 네, 아, 달콤한 냄새가 나신다고요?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겠어요? 천천히 더 구체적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네, 맞아요. 초콜릿 향 맞아요. 잘하셨어요. 여기까지 귀 검사하고 코 검사가 다 끝났어요. 제가 잠시 기록을 해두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다음은 눈 검사를 해볼 건데요. 일단은 눈을 감아주시겠어요? 네, 제가 눈 주위를 만져볼게요.
살살. 아픈 곳 있으세요? 괜찮으세요? 그럼 더 세게 만져볼게요. 더 세게. 괜찮으세요? 네, 그러면 눈 떠주시겠어요? 네, 아주 잘하셨어요. 그러면 눈도 지금 현재, 아, 그럼 지금 눈도 현재 괜찮고요. 그러면 이번에는 눈 안에 각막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가 살짝 눈꺼풀을 들어볼게요. 자, 눈, 네, 자세히 보고, 아, 이쪽을 쳐다봐 주시겠어요? 네, 안쪽이 깨끗하고 아무 이상이 없어요. 네, 건강하시네요. 그러면 반대쪽 눈도 눈꺼풀 살짝 들어볼게요. 자, 이쪽을 봐주시겠어요? 네, 안쪽이 깨끗해요. 아무 이상이 없어요. 네, 이쪽 눈도 건강하세요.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동공 검사를 해볼 건데요. 여기 있는 이 라이트를 이용해 볼 거예요. 자, 그래서 눈은 계속 뜨고 있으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빛이 들어가기 때문에 살짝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빛이 들어갈게요. 네, 살짝 눈이 부실 수도 있는데 괜찮아요. 네, 좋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빛을 양 눈 쪽으로 왔다 갔다 해볼게요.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눈이 얼마나 빛에 잘 반응을 하는지 검사해 볼 건데요. 우선 제 쪽을 쳐다봐 주시고 빛이 들어오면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좋습니다. 네, 잘하시네요. 네. 자, 그러면 이것과 관련한 눈 검사는 다 끝이 났고요. 살짝 기록을 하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얼굴과 관련된 검사를 해볼 거예요. 저에게 부드러운 솜 그리고 딱딱한 펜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 펜을 같이 이용할 건데 일단 부드러운 솜을 제가 볼에 대볼게요. 느낌 나시나요? 이마도, 턱도, 코도, 입술도 네, 부드러운 느낌 잘 나시죠? 그럼 이번에는 딱딱한 펜을 대볼게요. 입술에, 턱에, 뺨에, 볼에다가 이마에. 네, 아주 잘하셨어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제가 솜이랑 펜 중에 하나를 대볼 거예요. 눈을 감아주시고 부드러운 느낌인지 딱딱한 느낌인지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눈 감으시고 갈게요. 자, 어떤 느낌인지 갈게요. 턱부터 갈게요. 네, 부드러운 거, 부드러운 거, 딱딱한 거, 부드러운 거, 딱딱한 거, 딱딱한 거, 부드러운 거. 자, 잘하셨습니다. 제가 이번에는 얼굴의 각 근육들을 살펴볼 거예요. 관자놀이 부분부터 눌러볼게요. 살짝 눌러보고, 세게 눌러보고. 괜찮으세요? 네, 좋습니다. 이번에는 얼굴 부분을 살펴볼 건데, 공기를 볼에다가 하고 불어서 부풀려 주시겠어요? 네, 살짝 눌러볼게요. 잘하셨어요. 눌러보고, 세게 눌러보고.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미각 테스트를 한번 가볼 건데, 미각 테스트를 할 때, 아이고, 제가 <laughs> 여기 입 안을 먼저 살펴본 후에 미각 테스트를 갈 거예요. 충치가 혹시 있는지, 이빨은 튼튼한지 한번 가볼게요. 아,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아, 크게 해주시고, 네, 가볼게요. 아프시지 않으시고요. 네, 괜찮으시고. 네, 잇몸이 굉장히 건강하세요. 네, 여기도 이빨도 아프시진 않으시고요. 네. 근데 충치가 약간 있으시긴 하시네요. 그리고 치석이 약간 있어서 살짝 치석부터 제거를 해드릴게요. 네, 제가 치석이 많은 부분만 살짝 제거를 했어요. 네, 그러면 제 미각 테스트로 들어갈 건데 제가 각각 다른 맛이 나는 액체들을 준비를 했거든요.
제가 면봉에 살짝 액체를 묻혀서 드리면 어떤 맛이 나는지 말씀해 주시면 돼요. 혀를 살짝 내밀어 주시겠어요? 네, 그러면 혀를 내밀어 주시고 어떤 맛이 나세요? 네, 망고 맛. 네, 그러면 이번에는 다른 맛으로 어떤 맛이 나세요? 아, 캔디 맛 잘하셨어요. 이번에 마지막으로 갈게요. 어떤 맛이 나세요? 네, 레몬 맛. 잘하셨어요. 네, 오늘은 검사는 여기서 끝이 났고요. 제가 검사한 결과는 이메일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아, 오늘 검사 받으시느라 정말 수고 많이 하셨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히 가세요.